자진모리 소리.
네.
오늘 자진모리 소리로 이루어진다면서요.
맞습니다. 네, 자진모리 하면 잦게 몰아가는 장단이다. 그래서 자진모리 장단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박자로 되어 있어요. 텅, 공, 공, 딱, 쿵. 텅, 쿵, 쿵, 딱, 쿵. 하나, 둘, 셋, 넷이죠.
네, 네.
근데 이 장단의 이 첫 강은 바로 이 첫 박에 들어있거든요. 텅, 쿵, 쿵, 딱, 쿵, 텅, 쿵 하기 때문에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이 첫 박자의 강을 주시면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단어도 살고 이 자진모리의 이 장단에 대한 리듬감도 더 살아나게 되죠.
어? 아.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전혀 어렵지 않았죠.
한 번 불러주셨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뭔가 쏙쏙 들어와요.
네.
해볼게요. 시작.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오, 네, 잘하셨어요. 그다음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시작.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네, 이 한 계단 올라섰잖아요. 네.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이제는 한 계단씩 내려와요. 덮어주고 고기 사 먹고
덮어주고 고기 사 먹고.
자, 올라갔다 내려오는 데까지 해볼게요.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덮어주고 고기 사 먹고 시작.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덮어주고 고기 사 먹고.
오늘 너무 빨리 끝나겠는데요.
그러게요. 예, 예.
끝나고 뭐 책거리 이런 거 해야 되나요?
어, 그러게요.
<laughs> 자, 그다음 동인 잡고 욕자로고 시작.
동인 잡고 욕 잘하고.
행인 잡고 배악하고
행인 잡고 배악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이웃집에 밥 부치기.
네. 괜히 지나가는 동네 사람들한테 동인 잡고 욕을 한다거나.
네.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
그렇죠.
네, 동인.
그 동인. 그리고 지나가는 행인을 잡고 괜히 폐악질을 한다거나 이웃집에 밥 부치기나 밥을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내가 밥을 해 먹을 생각을 안 하고 심봉사의 전곡을 갖다가 아, 내일 아침밥이랑 저녁까지 다 해주세요.
어. 어, 어, 그 뭐예요? 아.
그러니까 이웃집에서 밥을 대다가 먹는 거죠.
아, 야, 진짜 놀고 먹는구나.
네. 살림의 시옷자도 하지 않는 거죠.
야, 정말 심봉사가 아, 보이지가 않는다고 하니까 요즘 맘대로 사는구나.
네. 그렇죠.
네, 어우 속상하네요.
네.
하지만 재밌습니다.
<laughs> 자, 동인 잡고 욕자로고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동인 잡고 욕자로고 행인 잡고 배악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여기서 한 가지는 다른 건 다 똑같은 의미인데 밥 부치기만 음.
네네.
한번 위로 던져주시면 되는 거예요.
치기 걸로.
네, 자, 동인
잡고 욕 잘하고 행인 잡고 배악하고 이웃집에 밥
붙이기. 오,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저희 금방 갑니다.
네, 아니 다 됐어요, 다 됐어요.
다 됐어요, 다 됐어요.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서희철 씨가 불러주시면 예슬 씨, 한희 씨 그냥 통째로 다 해보죠 뭐.
네.
어렵지 않으니까.
좋아요.
예, 예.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벼 퍼주고 고기 사 먹고 동인 잡고 욕 잘하고 행인 잡고 배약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아, 아, 오, 네, 이거죠.
네. 자, 예슬 씨 갑니다. 바로. 이제 네.
시, 시- 네, 시작.
잊기 전에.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벽 퍼주고 고기 사 먹고 동인 잡고 욕 잘하고 행인 잡고 배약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네. 아, 네, 잘하셨는데, 잘하셨는데 우리가 너무 쉽게 생각하다 보니까 그 안에 숨어있는 음들의 이 변화가 있는데 그거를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 어.
네네.
지금은 정말 한음이 되어버렸죠.
어, 그러니까요.
그런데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이렇게 내려와지는 이 디테일이 있어요.
네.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그다음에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올라간 다음에 벼 퍼주고 고기 사 먹고 돌아오죠. 이 제 팝핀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팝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것처럼 네.
네네. 그러니까. 네. 아, 우리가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벼 퍼주고 고기 사 먹고 내려와야죠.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군요.
그렇죠. 그다음에
제가 제가 볼게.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벼 퍼주고 고기 사 먹고.
그렇죠.
아, 아 이걸 하면서 하니까.
춤이랑 하시니까 잘 되네요.
아, 근데 꼭 이 춤이어야 될까요?
네.
<laughs> 저희가 오늘.
그다음에 그 뒷부분도 동인 잡고 욕자로고 해서 한번 올려놓은 다음에 그때부터 한음으로 행인 잡고 배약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하고 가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자, 그렇다면 한희 씨가 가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의철 씨가 한번 불러봐 주시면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시작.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벼 퍼주고 고기 사 먹고 동인 잡고 욕 잘하고 행인 잡고 배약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아, 시작.
갑니다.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벼 퍼주고 고기 사 먹고 동인 잡고 욕 잘하고 행인 잡고 배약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얼씨구.
네.
이젠 놀랍지도 않아요.
너무 잘한 것 같은데?
네.
아니에요?
그래도 이웃집에 밥 부치기는 완벽했어요.
네. 정말 완벽했어요.
네.
네.
예. 자, 그러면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도 이거 한번 해가지고 아, 욕심 나네요. 어디 가서
어.
그쵸, 그쵸.
한번 해보고 싶다는.
화이팅.
시작.
시작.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덮어주고 고기
얼씨구.
오.
사 먹고 동인 잡고 욕 잘하고 행인 잡고 배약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네, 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얼씨구. 어머.
잘하셨어요.
재밌다, 재밌다.
그쵸?
네.
그래서 이, 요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에서는 이 자진모리 장단을 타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그냥 하나하나 나열하는 것보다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한번 터트려주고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펴퍼주고 고기 사 먹고 동인 잡고 욕 자르고 행인 잡고 배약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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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어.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응. 네.
네.
훨씬 더 재미나죠.
네. 아, 진짜 재미납니다. 그러면 우리 온라인 학생분들께서는요, 자진모리 장단 어떻게 또 불러주실지 기대가 되네요. 김일성님 연결해 봅니다. 김일성님. 자, 저희가 이제 한번 불러봐야 될 텐데 어렵지는 않으시죠?
아, 예, 배울만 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자, 좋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시작해 볼까요?
네.
시작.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벼 퍼주고 고기 사 먹고 동인 잡고 욕 자르고 행인 잡고 배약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얼씨구. 이야.
이야.
오, 정말 잘하신다.
이야.
이야.
한희 씨랑 똑같이 밥 부치기 이걸 기가 막히게 해주시네요.
네.
똑같으시네요.
예.
래퍼인 줄 알았어요, 래퍼.
네, 래퍼, 래퍼셨어요. 아, 이게 진짜 한국의 랩이네요.
네.
네.
오, 이 힘든 시기가 다 지나면 뭘 한번 제일 해보고 싶으세요?
아, 저는 이 힘든 시기가 지나면 일단은 그 여러 아는 사람들하고 같이 노래방에서 즐겁게 신나게 춤추면서 노래 부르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이야.
어, 첫 곡으로는 요거 한번
네.
<laughs> 심술대목.
<laughs> 뺑덕이 심술 대목을 한번 꼭 좀 한번 불러보셔서 분위기를 확 한번 끌어올려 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백가희님 연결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학생이세요?
네, 맞아요.
어, 전공은 어떤 건지 여쭤봐도 돼요?
어.
어, 저 화학과예요.
와, 화학이요?
화학이요. 화학을 하시다가 조금 힘들다 싶으면 이렇게 뺑덕어멈 <laughs> 심술 대목을 한번 부르시면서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봅니다.
시.
시작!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얼씨구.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뼈 퍼주고 고기 사 먹고 동인 잡고 욕 자르고 행인 잡고 폐약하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야.
아, 잘하시네요.
네.
예, 화학 기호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에네네네 망간이요 무슨 마그네슘이요 이러면서 <laughs> 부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네, 잘 외워질 것 같아요.
네. 그냥 해본 소리입니다. <laughs> 해본 소리. 오늘 아무튼 즐겁게 배우셔서 나중에 어떤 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실력을 뽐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끝까지 잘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자진모리의 느낌을 살려서 통통 튀게 불러봤는데요. 네 박자의 자진모리 장단의 느낌을 살려서 부를 때는 첫 박자를 강하게 부르면 리듬을 타기가 쉬워진다고 하네요. 자진모리 소리.
네.
오늘 자진모리 소리로 이루어진다면서요.
맞습니다. 네, 자진몰이 하면 잦게 몰아가는 장단이다. 그래서 자진몰이 장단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 첫 강은 바로 이 첫 박에 들어있거든요.
음.
텅, 쿵, 쿵, 땅, 쿵, 텅, 쿵 하기 때문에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밥 붙이기만 한번 위로 던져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 꽃치기 던져주는 걸로.
네, 자, 동인 잡고 욕 자르고 행인 잡고 배하고 이웃집에 밥 붙이기.
동인 잡고 욕 잘하고 행인 잡고 배약하고.